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입니다. 예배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말씀 주시고 기도의 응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7장과 8장 말씀입니다.
7장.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하롯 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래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22,000명이요 남은 자가 10,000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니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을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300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먹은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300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에 있었더라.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주었느니라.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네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하시니 기드온이 이에 그의 부하 부라와 함께 군대가 있는 진영 근처로 내려간즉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가 많음 같은지라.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더라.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300명을 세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100명이 이경초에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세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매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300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벳싯다에 이르고 또 답밧에 가까운 아벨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기드온이 사자들을 보내서 에브라임 온 산지로 두루 다니게 하여 이르기를
내려와서 미디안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라.
하매 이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다 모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고 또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 오렙은 오렙 바위에서 죽이고 스엡은 스엡 포도주 틀에서 죽이고 미디안을 추격하였고 오렙과 스엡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에서 기드온에게 가져왔더라. 8장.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하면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자 300명이 요단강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추격하며 그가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는 백성이 피곤하니 청하건대 그들에게 떡덩이를 주라. 나는 미디안의 왕들인 세바와 살문나의 뒤를 추격하고 있노라.
하니 숙곳의 방백들이 이르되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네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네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하는지라. 기드온이 이르되
그러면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넘겨주신 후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
하고 거기서 브누엘로 올라가서 그들에게도 그같이 구한즉 브누엘 사람들의 대답도 숙곳 사람들의 대답과 같은지라. 기드온이 또 브누엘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에 이 망대를 헐리라.
하니라. 이때에 세바와 살문나가 갈골에 있는데 동방 사람의 모든 군대 중에 칼든 자 12만 명이 죽었고 그 남은 15,000명가량은 그들을 따라와서 거기에 있더라. 적군이 안심하고 있는 중에 기드온이 노바와 욕브하 동쪽 장막에 거주하는 자의 길로 올라가서 그 적진을 치니 세바와 살문나가 도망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그 온 진영을 격파하니라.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헤레스 비탈 전장에서 돌아오다가 숙곳 사람 중 한 소년을 잡아 그를 신문하매 그가 숙곳의 방백들과 장로들 77명을 그에게 적어준지라. 기드온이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너희가 전에 나를 희롱하여 이르기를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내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내 피곤한 사람들에게 떡을 주겠느냐 한 그 세바와 살문나를 보라.
하고 그 성읍의 장로들을 붙잡아 들가시와 찔레로 숙곳 사람들을 징벌하고 브누엘 망대를 헐며 그 성읍 사람들을 죽이니라. 이에 그가 세바와 살문나에게 말하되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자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들이 너와 같아서 하나같이 왕자들의 모습과 같더라.
하니라. 그가 이르되
그들은 내 형제들이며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니라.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만일 그들을 살렸더라면 나도 너희를 죽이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그의 맏아들 여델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죽이라.
하였으나 그 소년이 그의 칼을 빼지 못하였으니 이는 아직 어려서 두려워함이었더라. 세바와 살문나가 이르되
네가 일어나 우리를 치라. 사람이 어떠하면 그의 힘도 그러하니라.
하니 기드온이 일어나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그들의 낙타 목에 있던 초승달 장식들을 떼어서 가지니라. 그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기드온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요청할 일이 있으니 너희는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내게 줄지니라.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마엘 사람들이므로 금귀고리가 있었음이라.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가 즐거이 드리리이다.
하고 겉옷을 펴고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그 가운데에 던지니 기드온이 요청한 금귀고리의 무게가 금 1700세겔이요 그 외에 또 초승달 장식들과 패물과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자색 의복과 또 그 외에 그들의 낙타목에 둘렀던 사슬이 있었더라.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의 올무가 되니라. 미디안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복종하여 다시는 그 머리를 들지 못하였으므로 기드온이 사는 40년 동안 그 땅이 평온하였더라.
요아스의 아들 여룹바알이 돌아가서 자기 집에 거주하였는데 기드온이 아내가 많으므로 그의 몸에서 낳은 아들이 70명이었고 세겜에 있는 그의 첩도 아들을 낳았으므로 그 이름을 아비멜렉이라 하였더라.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나이가 많아 죽으매 아비에셀 사람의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 요아스의 묘실에 장사되었더라. 기드온이 이미 죽으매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서서 바알들을 따라가 음행하였으며 또 바알 브릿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고 이스라엘 자손이 주위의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자기들을 건져내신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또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이 이스라엘에 베푼 모든 은혜를 따라 그의 집을 후대하지도 아니하였더라.
네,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샘 곁에 진을 쳤습니다. 일찍 일어나야 됩니다. 늦게 일어나면 하나님의 깊은 은혜, 풍성한 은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일찍 일어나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과 교제해야지 하나님을 만나고 생명을 얻고 새 힘을 얻습니다. 본문은 기드온이 이끄는 하나님의 백성과 미디안 군대 사이의 전쟁입니다. 미디안의 군대는 고도로 훈련된 정예와 부대입니다. 이에 반해 기드온의 군대는 무기 하나 변변이 없는 민병대 수준 일반 백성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기드온의 군대 숫자를 줄이라고 하십니다. 너무 많다며. 그래서 두려운 사람은 돌아가라고 하니까 기다렸다는 듯이 잘 됐구나 하면서 22,000명이 돌아갔습니다. 10,000명이 남았는데 하나님은 손으로 물을 떠서 혀로 핥아먹는 자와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 자를 구분하라 해서 물을 핥아먹은 300명을 통해서 구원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 먹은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핥아 먹는 자는 깨어있는 자, 무릎을 꿇고 먹은 자는 자기 먹는 거에만 집중하고 방심하는 태도입니다. 하나님께 집중하지도 않고 주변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관심이 없는 자입니다. 깨어있는 자, 하나님께 집중하고 주님 앞에 온전히 헌신하는 자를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나의 부족을 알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말씀을 아멘하고 순종하는 자를 통해 일하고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13절입니다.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더라. 기드온은 자기는 300명인데 이 셀 수 없이 많은 미디안 군대를 어떻게 이겨야 되나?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며 순찰을 하는데 미디안 사람끼리 꿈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꿈을 통해서도 말씀하십니다. 꿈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십니다. 기드온은 그 꿈과 해몽하는 것을 듣고 아하, 하나님께서 미디안 군대를 우리 손에 붙여주셨구나 하는 걸 알고 이렇게 말합니다. 15절에서 18절입니다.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300명을 세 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그래서 하나 되어 믿고 담대히 나갔을 때 기드온 300용사가 메뚜기처럼 많은 미디안 군대를 물리쳤다는 것입니다. 승리는 하나님께 있는 줄 믿습니다. 내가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하나님은 숫자로 일하시지 않고 오늘도 믿고 순종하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무리 주변 상황이 어려워도 내 힘으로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없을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바라보며 믿고 순종으로 나아가는 기드온의 300용사에게는 여호와 니시의 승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8장에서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왜 미디안과 싸울 때 자기들을 부르지 않았느냐고 따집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싹 빠졌다가 좋은 일이 있을 때는 그 좋은 걸 같이 나눠 먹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안 지고 영광만 누리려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십자가 지고 주님 말씀을 듣고 주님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기드온은 자기와 함께 싸운 300명이 피곤한 것을 알고 숙곳 사람들에게 떡덩이를 구하고 브누엘 사람들에게도 떡덩이를 구했지만 다 거절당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기드온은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돌아오는 길에 숙곳 사람들의 성읍 장로들을 들가시와 찔레로 죽이고 브누엘 망대를 헐고 그 성읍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항상 도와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나에게 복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을 때 즐겁게 순종하며 해야 됩니다. 그러면 복이 옵니다. 아멘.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당신이 우리를 구원하셨으니 우리를 다스리소서라고 말합니다. 22절 23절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리라 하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시라는 겁니다. 이 승리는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입니다.
계속 승리하려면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만 생명이 있고 은혜가 있고 구원이 있고 복이 있다 생각하고 예수님만 믿고 따라가야 할 줄 믿습니다. 이제 기드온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서 받은 금 귀고리로 에봇을 만들었는데 이스라엘은 그것을 음란하게 섬겨 기드온과 그의 집에 올무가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걸 더 귀히 여기면 그게 죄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따르고 섬길 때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이제 기드온이 죽자 이스라엘 자손은 다시 바알들을 따라 음행하고 우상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섬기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직접 뜨겁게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를 받아야 하는데 간접적인 것이 되니까 마치 아버지 계시면 믿고 안 계시면 안 믿습니다. 나와 우리 가족들이 하나님을 뜨겁게 믿고 섬기며 예수님을 잘 믿고 복을 받고 쓰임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합심기도 제목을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 늘 깨어있어 하나님께 집중하고 담대히 믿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기드온 300 용사같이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만 믿고 따르는 교회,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가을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받고 어려운 문제들이 다 해결되게 하옵소서. 성북지방의 13개 비전교회들을 축복하소서. 코로나가 사라지고 예배가 회복되고 복을 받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가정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합심으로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갑니다. 우리 주님만을 믿고 따르며 나아갈 때에 동행하여 주시고 여호와 이레 예비하신 복을 오늘도 풍성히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두 늘 깨어있어 하나님께 집중하며 담대히 하나님 말을 믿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기드온 300 용사와 같이 우리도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승리와 능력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만을 믿고 따르는 교회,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가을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하여 우리 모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받고 어려운 문제들마다 다 해결받게 하여 주옵소서. 성북지방의 13개 비전교회들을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코로나가 사라지게 해주시고 예배가 회복되며 하나님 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와 사업장을 축복하여 주셔서 모든 성도들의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건강하며 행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